집에서 혈당 낮추는 스무 가지 비법. 선착순 무료 발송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당뇨 졸업을 위해 당뇨스쿨의 핵심 비법만 모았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칠 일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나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당뇨합병증 치료와 예방을 돕는 장효도 한의사입니다. 진료를 보다 보면 가슴이 답답하거나 뻐근한 느낌이 가끔씩 드는데 괜찮은 거냐 여쭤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이러한 증상의 정체가 무엇인지 오늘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이 답답하거나 뻐근한 느낌이 들 때 의심할 수 있는 가장 흔한 질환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각종 소화기 질환. 둘째, 심장질환, 특히 관상동맥 질환입니다. 동의보감에서도 흉통의 원인을 심통과 위안통으로 나누었을 정도로 두 종류의 질환은 예전부터 가슴이 답답한 증상을 많이 유발했는데요. 소화기 질환 먼저 살펴보면요. 당뇨합병증으로 소화기 기능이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고 당뇨약 부작용으로 소화기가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심장질환의 경우는 대부분 관상동맥 질환에서 이러한 불편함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장에 혈액을 공급해주는 혈관들을 관상동맥이라고 칭하는데요. 여기에 문제가 있으면 가슴이 답답하고 뻐근하고 아픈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소화기 질환 때문인지 심장질환 때문인지를 스스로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정확한 건 진료를 받아보셔야겠지만 대략적인 구분은 혼자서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일단 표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은데요. 소화기 질환의 경우는 가슴이 답답하면서 쓰리고 쑤시고 따끔따끔한 증상이 주로 생기고 신물이 생기고 속쓰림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식후, 특히 과식 시에 심해지고요. 명치 주변부가 불편한 경우도 많습니다. 심장질환으로 가슴이 답답한 경우에는 뻐근하고 쥐어짜듯이 아프며 짓누르고 숨이 찬 느낌이 들면서 식은땀이 납니다. 턱이나 등이 같이 아픈 경우도 있고요. 운동 후에 추울 때 심해지는 경향이 있으며 명치보다 살짝 위, 가슴 부위 위주로 불편합니다. 심장질환으로 인해 가슴이 답답한 경우 훨씬 더 심각한 문제로 발전할 수 있기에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좋은데요. 당뇨뿐만 아니라 혈압, 고지혈증, 흡연 등 많은 요인이 여기에 관련됩니다. 이러한 증상은 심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인 관상동맥의 혈관벽이 손상되어서 발생합니다. 관상동맥은 집에 물을 공급하는 파이프처럼 생겼는데요. 이 파이프 안쪽의 벽이 점점 녹이 스는 것처럼 손상되면서 관상동맥이 망가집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가슴이 답답하고 아픈 증상이 생기는 것이죠. 따라서 가슴이 답답한 경우에는 원인이 될 수 있는 당뇨 등 질병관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고요. 그 외에 하면 좋은 것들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목이 마르지 않아도 자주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더운 날이나 활동을 많이 한 날에 땀을 많이 흘린 경우에는 더욱더 물을 자주 마셔줘야 합니다. 둘째, 급작스러운 체온 변화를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샤워를 할 때 갑자기 찬물을 쐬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미지근한 물부터 쐬면서 몸을 적응시켜야 하고요. 갑자기 뜨거운 사우나에 들어가는 등의 행동도 좋지 않습니다. 셋째, 맨발 걷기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맨발 걷기를 하면 혈액순환 기능이 개선된다는 연구가 있는데요. 흙이나 땅을 찾아 매일 삼십 분 또는 일주일 이, 삼 회 한 시간씩 맨발 걷기를 해주세요. 만약 맨발 걷기가 어렵다면 맨발 신발을 평상시에 신고 다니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동의보감에서도 가슴이 불편한 증상은 생각이 너무 많아서 생긴다 라고 할 정도로 옛부터 스트레스와 관련을 지어서 이 증상을 생각했는데요. 최근에도 스트레스와 가슴이 불편한 증상이 관련되어 있다는 연구가 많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하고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마음을 편히 먹고 스트레스를 멀리하는 습관을 가져주세요. 추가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포함해 당뇨를 극복할 수 있는 비법 스무 가지가 담긴 편지를 발송해 드립니다. 매일 아침 아홉 시에 발송해 드리는데요. 여러분의 당뇨 극복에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무료로 보내드리니 꼭 신청해 보시고요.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신청하시거나 에이알에스 일팔칠칠 팔일이오로 전화를 걸어 전화 한 통으로도 간단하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뇨스쿨에 매주 세 개씩 업로드되는 당뇨스쿨 영상 꼼꼼히 챙겨보기 힘드셨죠? 영상들 요약해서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카카오톡에 당뇨스쿨이라고 검색해서 친구 추가해주세요. 주 삼 회 업로드되는 영상과 월별 최신 뉴스, 당뇨인을 위한 제품 및 할인 정보 등을 매주 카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지금 바로 카톡 친구 추가해주세요.
감사합니다.